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미래반도체
네,
어, 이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이, 아니, 이만 삼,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에 십 퍼센트, 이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요.
이만 삼, 네네네.
음, 그렇군요. 일단 뭐 미래반도체를 지금 이제 오늘 상한가가 나오긴 했는데 얘는 이제 오늘 뭐 좋아서 상한가가 나왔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뭐 이 기업이 정말 좋은 기업이라 가지고 또는 뭔가 호재가 있어서 올라왔다고 조금 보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지금 이제 오늘 시장이 반등이 좀 나왔어요.
음,
어제, 그제 뭐 화요일 해갖고 화수, 목, 금에서 일단 반등이 좀 나와주다 보니까 그 시장 반등세에 좀 힘입어가지고 낙폭이 크기도 했고, 그러니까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오늘도 신규 상장주 위주로 좀 급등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 품절주 요런 기업들 위주로 많이 올라왔거든요. 얘들의 특징이 뭐냐면 신규 상장주들이 일단 주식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신규 상장주이긴 하지만은 따지고 본다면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주식수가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수가 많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냐면은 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회사가 천사백만 주 주식이 발행이 되어 있는데 천만 주 정도가 지금 묶여 있어요. 대주주 칠십삼 퍼센트 비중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사백만 주밖에 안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물량이 워낙 없다 보니까 조그마한 매수세에도 갑자기 급등해버리면서 상한가 가버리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가긴 했는데 거래대금이 육십오억밖에 안 돼요. 그냥 육십오억 가지고도 충분히 상한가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술적 반등이다라고 보는 거고, 어, 지금 장이 조금 애매모호하고 장이 조금 미적지근할 때 뭔가 대형주라던가 이런 데라던가 이런 거 갈 돈이 뭐 갈팡질팡해요. 저도 지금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지만은 지금 시장이 조금 불분명한데 우리가 투자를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겠느냐라고 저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저보다 더 보수적인 투자자들도 더 되게 많고, 그리고 큰 손이라던가 돈이 좀 많으신 분들, 그리고 정말 큰 세력들이라던가 이런 쪽에서는 장이 이렇게 조금 불확실성이 가득 찼을 때 돈을 과감하게 베팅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돈이 한쪽으로 뭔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진 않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짜투리 돈들, 시장에 남아도는 좀 이렇게 짜투리 돈들이 몰려 들어갈 만한 곳이 좀 필요한 거고, 그렇게 필요하게 들어갔을 때 역시나 신규 상장주라든가 품절주 이런 쪽들로 장이 안 좋을 때 급등이 좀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반도체가 오늘 그런 식으로 급등이 나왔다 봐야 되고요. 이런 건 오래 안 가요. 이거 오늘 상한가 갔다고 엄청 막 기분 좋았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래 안 갑니다. 그리고 이런 상한가는 금방 빠져가지고 다시 만 원대로 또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로 올라왔을 때 내가 손절하고 나갈까요? 라고 한다면 사실 그 정도 손절할 만한 정도의 상승도 아니잖아요. 이만 삼천 원에 사셨는데 손실률이 지금 사십 퍼센트인데 누가 여기서 손절을 해요? 손절은 오 퍼센트대, 사 퍼센트대, 뭐 칠 퍼센트대, 뭐 기껏 좀 길어봤자 십 퍼센트대에서 손절하는 걸 우리가 손절이라고 그러지, 이런 건 그냥 자포자기 심정으로 잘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여 올라오는 거 여기서 뭐 반등 나왔다고 뭐 손절하거나 이럴 필요까지는 없고요. 반도체 테마가 바로 죽을 것인가라고 하면은요. 어, 바로 죽진 않겠지만 단기 반등 조금 나와주면서 저는 우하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장기간 좀 빠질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장기간 빠진다고 해서 문제는 아닌 게 반도체가 이제 앞으로 평생 안 쓸 제품은 아니잖아요. 앞으로 더 많이 쓰이면 쓰이지 덜 쓰이거나 안 쓸 제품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된 김에 어쩔 수 없이 저는 그러니까 반도체 관련주는 안 사는 게 제일 좋았는데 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장기 투자로 가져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이 신규 상장주도 삼 년 정도까지는 바닥을 안 잡기 때문에 바닥을 잡으려면 삼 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삼 년 동안 내려가게 내버려 두시다가 추가 매수 할 자금을 내 계좌 내에서 또는 다른 종목을 잘 정리해가지고 마련한 다음에 얘를 나중에 좀 과감하게 뭐 오천 원이 되었든 칠천 원이 되었든 삼천 원이 되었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매수가가 되었든 간에 얘가 내려갔을 때 그때 추가 매수를 좀 과감하게 한다 생각하고 내버려둬야 돼요. 지금은 손댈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이 안 좋을 때 생기는 그냥 해프닝에 해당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굳이 뭐 추가 매수할 이유도 없고 손절할 이유도 없고 그냥 냅두세요, 그냥.
네, 네. 예, 내버려뒀는데, 그러니까 오늘 갑자기 올라가지고 제가 전화 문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아무, 아무 쓸모없는 상한가라고요.
던져놨는데.
방금 설명해드렸죠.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신났거나 뭔가 놀랐거나 했을 수 있는데 아유 신경 쓰지 말라고요. 앞으로도 이런 일 많을 건데 그냥 무시하고 있다가 바닥 잡을 때까지 한 삼 년 정도 걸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상, 상장을 했으니까 이천이십육 년이나 돼서 이제 바닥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냥 내버려 둘 줄 알아야 돼요. 그 안에 내가 올라왔을 때 뭐 어쩔까 내려갔을 때 어쩔까 하면 비중만 커지고 일은 커지게 되고 더 이상 해결이 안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지금 여기 비중 십 퍼센트에 대해서 내버려 둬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정말 좋은 매수 자리가 왔거나 추가 매수할 타이밍이 왔을 때 뭔가 할 수 있지. 지금 뭘 하겠다고 추가 매수하고 손절, 아우 생각만 해도 머리가 벌써 아픈데요, 저는. 그러니까 일을 키우지 말자 이겁니다. 네, 그래서 이건 내버려 두시길 바라겠고 어, 일단 제가 봤을 때 한 일 년 정도 안에는 바닥이 잡힐 것 같거든요.
네.
일 년 정도 뒤. 그러니까 내년 한 여름쯤이면 바닥이 잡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쯤에 뭘 하겠다 생각하고 이거는 그냥 보지 말자, 외면하자라는 의견을 드리고요. 손절주기 때문에 이상급등 현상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막 이렇게 삼만 원까지 갑자기 치고 올라간다면 걱정할 거 없죠. 바로 본전 팔면 되니까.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올라오는 건 신경 쓰지 말고 어, 일단은 그렇게 이상급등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여유를 좀 가지고 내년 한 여름쯤이나 돼서 그때 한번 다시 들여다보자라는 전략을 드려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